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 가래항공의 탑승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비행기는 코에서 기관지까지 가는 가래항공 1113편입니다. 저희 승무원들은 여러분들을 안전하고 편안하게 모실 수 있도록 안전별풍선을 받고 있습니다. 잠시 후 비행기는 고기 환풍기 앞에 이륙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 비행기는 착륙할 예정입니다. 다시 한번 저희 가래항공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파프를 지켜라. 오늘은 파프를 지켜보겠습니다.
박덕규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모이지마, 이 새끼들아.
18TT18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고대원 시유물 16활.
모이지마, 모이지마. 늦었잖아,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잠깐, 위즈 캐릭터는 좀 빼야 되겠어. 위즈 캐릭터는 존내 모였네.
18PT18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외상할 시간에 활질내 니네 혈원 죽었어.
아, 씨발, 할파스가 지금 터지면 어떡해. 아이씨. 환술사가 누구야? 이 새끼가 환술사인가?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어? 어디 갔냐 니네? 잠깐 이걸로 보조 캐릭으로 모니터 해야 되겠다.
공공분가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에바의 축복.
오, 와, 갈 뻔했네. 에바이 축복.
18PT18님 별풍
정신승리 할 게 뭐가 있어?
공공분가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버블조호.
잡아봐. 잡아봐, 이 새끼들. 올베르, 이 새끼들아. 들어와, 이 새끼들아. 에? 파푸야, 넌 내가 지킨다. 용을 끌고 올라와야 되는데. 오, 씨발. 오, 멈추질 않네.
18PT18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갑옷 악마까지.
오케이. 잡았어, 파푸? 아직 파푸를 여기다 놔야 내가 다시 갔다 오지.
와, 씨발, 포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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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포턴 길어, 씨발. 일로와, 일로 와봐, 빨리. 빨리 와봐. 여 들어가서 누워서 모니터해. 애들 용 잡는지, 강항. 애들 잡으러 들어가면 그때 말해줘. 빨리 일로 달려와서 안에 들어가서 제조하고 누워있어. 그 긴말로 바로 말해줘, 나한테. 애들 들어가면. 애들 잡으러 가면 말해줘. 그 누워서 말해줘. 애들 잡으러 가면 바로 말해. 갔어? 좆됐어, 니네.
도우지야 다이귀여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7분 남음 파쿠를 지켜주세요. 18PT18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파쿠 헤이트.
1kill, 2kill,
원큐 수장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3kill,
가자 버블.
4kill, 5kill, 6kill.
올킬?
고우지아 다이비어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학교 친구 회의 중인 청순다다. 키키키.
그렇지. <laughs> 일단 성공했어. 일단 파프를 지켜라. 오케이. 잠깐, 이거 어딨냐? 오케이. 오케이.
캔들 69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오케이.
비행기 2개.
아, 비행기, 씨. 아이씨.
08PP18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유튜브를 위해
아씨, 비행기. 아이씨. 아, 젠장. 파포야, 잘하고 있어. 좀만 힘내. 기다려. 살려줄게. 파포야, 좀만 기다려. 살려줄게. 망토 차고 있는 거야, 이거. 파포야, 내가 왔어. 좀만 있어봐. 파포야, 좀만 힘내. 다 때려 죽여. 몸빵 누구냐, 몸빵. 파포야, 좀만 기다려. 내 살려줄게.
그렇지, 파포 잘하고 있어. 좀만 기다려. 진싸우라비 장거 그지. 마지막까지 뒤져 이씨. 나 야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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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구리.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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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기한 왜 안 돼? 기한 안 돼? 나이스. 뭐뭐 나왔죠? 지금? 애들 복급이 안 나왔지. 잠깐 잘라볼게. 영상. 타이탄 분리, 마물, 마물의 기운 16개. 야, 이 어? 이 원큐 없어서, 오, 이 이거 뭐야? 어? 뭐 이런 거 안 줘도 되는데 이거 뭐예요? 이런 거 안 줘도 되는데 뭐야? <laughs> 아, 개이득이네.